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입술로 믿음의 말, 긍정적인 말, 친절하고 따뜻한 말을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이에 있었던 안식일 논쟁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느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는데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먹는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트집을 잡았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변호해 주십니다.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어보지 못했느냐고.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않았느냐고. 여러분, 이것은 사무엘상 21장에 나온 사건입니다. 당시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호위병 몇 명과 함께 성막이 있는 놉 땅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양식을 구했습니다. 오랫동안 숨어서 다니느라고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히멜렉은 성소에 진설했다가 물러낸 떡이 있는데 함께한 부하들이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않았으면 주겠다고 했습니다. 당시의 제사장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성막에 떡을 진설할 때에 안식일마다 새로운 떡을 진설을 했는데 그때 물러낸 떡은 제사장에게 양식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제사장의 양식으로 준 떡을 이 아히멜렉이 다윗과 부하들에게 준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그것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언급하시면서 제자들을 변호해 주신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라고 했습니다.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라는 게 안식일 계명인데 성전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새로운 진설병을 드리기 위해서도 떡을 만들어야 됐고요. 안식일에. 또 제사를 드리기 위해 불도 피워야 되고 연장을 사용해서 짐승도 잡고 물건도 옮겨야 되는 그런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이고요. 또 몇 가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참 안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인간이 잃어버린 안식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원래 안식은 창조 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허락하신 복입니다. 여섯째 날 인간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 안식하셨습니다. 인간에게도 안식을 주셨죠. 그런데 아담이 범죄함으로 그 안식을 잃어버렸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뿐만 아니라 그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모습으로 상징되었습니다. 노예에게 안식은 없죠. 그래서 성경에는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안식의 회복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임시적이고 불완전한 안식입니다. 실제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했지만은 완전한 안식을 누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하는 것은 그 안식일을 지키면서 본질적인 안식의 회복을 소망하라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본질적인 안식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 본질적인 안식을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고 마귀의 권세를 이김으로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에게서 해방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렇게 해서 영원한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고 지금 그 일들을 이루고 계십니다. 지금 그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안식일 계명의 구속사적인 의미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서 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계명이 이제 완성되어서 끝난 측면도 있지만, 그러나 안식일 계명은 오늘날 주일을 통해서 이어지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절도 있지만은 연속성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 지키는 것처럼 그렇게 율법적으로 주일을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단절됐습니다. 주일과 안식일은 다릅니다. 대신 주일은 주님이 이루신 그 본질적인 안식을 누리는 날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완전한 안식이 이루어지는 그 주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는 날이 돼야 됩니다. 이런 측면에서 연속성이 있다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일 예배 속에 담겨 있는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주님이 이루신 안식을 누리는 날이죠. 그리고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는 날입니다. 이 회복된 안식에 대한 감사와 누림, 그리고 영원한 안식에 대한 소망으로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예배해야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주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하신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으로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안식일의 의도와 정신을 알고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니까 그 안식일 계명의 의도와 정신을 알고 있다. 이에 대해서 마가복음에 보면 이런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안식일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알고 있다는 말씀이죠. 사실 여러분, 이 말씀은 정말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것은 그전까지 사람들이 전혀 몰랐던 사실입니다. 어쩌면 율법을 받은 모세까지도 몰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는 알았습니다. 안식일을 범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돌로 쳐서 죽이라고 하실 만큼 그렇게 중요한 계명이라는 것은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조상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멸망했다는 사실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수십 개의 안식일 조항을 만들어서 유대인들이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으면서도 정작 그 안식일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진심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진심이 뭐라는 것입니까? 인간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위해서 안식일 계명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쉬지도 못하고 노예처럼 일만 할까 봐. 인간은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이 인간에게 너무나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 또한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강력한 규정을 만들어서 안식일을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자는 돌로 쳐서 죽이라고 할 만큼 그렇게 강력하게 지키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진심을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이 안식일법은 어떻게 변질됩니까? 사람들을 꼼짝달싹 못하게 하는, 아주 조마조마하게 하는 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무거운 짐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인지 어기는 것인지도 모르게 아예 아무것도 안 하도록 하는 그런 의식을 위한 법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아예 아무것도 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의식을 위한 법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하신 말씀이 포괄적으로는 율법의 짐을 의미하지만은 현실적으로는 안식일 계명을 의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잃어버린 채 오히려 법을 위해서 사람을 올가매고 있는 그 안식일의 진정한 정신과 의미를 예수님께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그 다음에 이어지는 안식일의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신 것을 통해서 더 분명하게 드러내셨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런 하나님의 마음과 안식일의 정신에는 관심이 없고, 그래서 시장한 제자들과 손이 마비되어 고생하는 사람들에 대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전혀 없고 오히려 지적하고 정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십니다. 법을 잘 지킨다고 하고 열심은 있다고 하지만은 자기의 열심일 뿐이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것, 우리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우리는 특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알아야 되지만은 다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 대인관계의 핵심이자 기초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볼 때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 되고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내 눈으로 보고 내 기준으로 보고 내 생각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주님께서는 하나님이 제사를 원치 않으시고 자비를 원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호세아서에 있는 말씀인데 주님은 이 말씀을 앞에 9장에서도 하셨습니다. 중요한 말씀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제사는 하나님의 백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간 아닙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최고의 행위가 제사입니다. 그래서 가장 거룩하고 경건하게 참여하는 시간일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예배를 이런 마음과 이런 태도로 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보다 자비를 원한다고 하십니다. 제사 대충 드려도 된다는 말씀 아니죠. 예배를 대충 드려도 된다는 말씀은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 예배는 그렇게 중요하게 드리고 사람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여러분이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여러분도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 여러분도 불쌍히 여겨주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고 최고의 섬김을 드리고 싶은 여러분, 그것 때문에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하고 무례하게 하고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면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어주는, 그렇게 해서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